마피아는 바로 바로 바로.
아, 근데 이거 너무 어려워. 도저히 못 이겨. 나 진짜 막 하고 싶은 게 엄청 많아. 어떻게, 야, 이거 절대 못.
자, 그러면은 두 개 중에 하나.
복잡하면은
<clears throat> 3번 할까 6번 할까?
3번. 3번.
3번으로.
이번에 보고 줄 거야?
아니.
아니라고 하겠지 뭐.
진짜 하늘 걸고 나 걸고.
너 걸고?
야, 죽어 잃는 거 아니야?
이것도 그냥 시청자의.
자, 눈을 감아주시죠. 몰래 봐주세요.
가위바위보.
조작 아니야? 거기에 막 찐해 이렇게 써있는 거 아니야? 나 빼고 고탱이 조작한 거 아니야? 내가 진짜 졸라 잘 그린다. 마피아는 절대 모르게. 무조건 한 턴에 잡아냅시다.
자.
알겠죠, 여러분?
<laughs>
알겠죠? 내가 지금 시간 끈다고 생각하는 거야? 그렇게 생각하면 진짜 귀중한 우리 팀을 잃는 거야. 자.
아무 말.
근데 여기서 더 그리면은 완벽하게 져가지고. 너가 마피아구나. 아, 너다. 네.
도대체 뭔지 모르겠지.
몰라.
뭐야? 슬기형인가?
이거 진짜 나 잘했지?
네.
응.
완전 잘.
왔던 길 아니지?
어, 괜찮아, 괜찮아.
괜찮지 않았어? 적절하지 않았어?
적절한 것 같아.
괜찮은 것 같아. 희경 이제 머리가 하얘지.
난 알지. 아는데.
끝났어?
끝.
오케이, 오케이.
4분 나왔다.
오케이?
오케이.
정리됐습니까?
예.
자, 그러면은 여러분 종이를 드리겠습니다.
마피아를 잡아버리겠어.
야, 이번에 힘들었겠다. 두 번째 턴에 사람이 잘해가지고.
자, 여러분들은 정답 혹은 죽일 사람을 적어주시고요.
아, 이번에 못 잡을 것 같아. 아.
아씨, 모르겠어.
자, 그러면은 마피아의 정답 먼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마피아는 정답을 맞추지 못했습니다.
그치, 못 맞추지. 이거 어려워.
어렵죠, 형. <laughs>
어려워.
<laughs> 그리고 나머지 시민들은
잡았어? 잡았지?
간밤에
빨리.
간밤에
<laughs> 김성주인 줄.
1분 뒤에 공개됩니다.
뭐야?
여기다 광고 넣어라.
간밤에 아무도 죽지 않았습니다.
아,
진짜로?
아, 왜 못 잡아? 아, 왜 못 잡아?
아, 말도 안 돼.
너무 너무 기쁘게 말하잖아.
아,
<laughs> 다음 라운드 넘어갑니다.
내가 뭘 잘못 생각했나?
시작!
나부터?
나는 잘 못 맞추는 것 같아.
난 너무 잘 그렸는데 아까. 너무 잘 그렸고
진짜 재밌다 이거.
아, 여기서 뭘 그리냐.
그릴 게 없는데.
모르지. 모르니까 못 그리지.
슬기 형 작전이야 이거. 기투 형은 이미 자기가 그릴 수 있는 최고의 그림을 그렸어.
그래, 맞아.
땅 그리는 거야?
뭐라고요? 저기요.
좋아요.
다 그린 건가요?
네.
자, 그럼 다시 마피아를 맞춰주시고 정답을 맞춰주십시오.
정답을 유추하고 있는 거야?
저형 진짜.
약했나봐.
자, 다시금 밤이 되었습니다. 고개를 숙여주시고 간밤에 마피아는 과연 정답을 맞췄을까요?
어떻게 될 거야?
못 맞췄어?
대박이다 이거 진짜.
빨.
<laughs> 간밤에 마피아는 정답을 맞췄습니다. <laughs> 그냥
그럼 어떻게 되는 거야?
그럼 끝난 거지
끝난 거지 뭐.
아, 끝난
뭐.
끝난 거지.
거네.
마피아 누구야?
마피아는
해리지.
김성희였습니다. <laughs> 예.
와.
다 해리라고 적었어 다.
아, 와, 내가 승리했어.
<laughs>
어, 성이었어.
근데 내가 아까
와, 형은 나를 계속 나라고 생각했네.
어.
이걸 왜 나라고 생각하지? 난 이해를 할 수가 없네.
이거 진짜 무서운 게임이다.
나 이게 진짜 왜 발을 그린 거야? 몰라서 이렇게 그렸구나 싶었는데.
이야.
야.
아니, 이거는 내가 발을 추상적으로 그린 거지.
승리의 소감 한 말씀 해주시죠.
그러니까 거기서 라운드가 끝나니까 그러면 이제 형이
이거 진짜 너무 두근거려. 나 진짜 뭐 그려야 될지 몰라가지고 그냥 다행이네요.
키 같지 않아? 일부 작게 그린 거네.
아 인지 모르고 그냥 운으로 얻어 걸린 동그라미 이런 건 줄 알았어.
이게 게임 진짜 스릴 넘치고 여러분들께 강추합니다. 이렇게 <laughs> 사람들이 아직도 말이.
조용히 해. 근데 내가 마피아면 난 진짜 못할 것 같아.
<laughs> 오늘 게임 재밌으셨나요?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 <laughs> 여러분들도 마피아가 한번 돼보십시오. 재밌습니다.
네, 그럼 여태까지 웃소의 그림마피아 게임이었습니다.
<laughs>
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안녕.
꼭 해보세요.
바이바이.
재밌습니다.
바이바이.
뚜루뚜뚜뚜뚜뚜루루.